더불어민주당 광주 북구갑 국회의원 조오섭입니다. 오늘은 전두환 씨가 사자 명예훼손 혐의로 항소심 공판이 광주에서 있는 날입니다. 하지만 재판부는 건강상의 이유로 불출석을 허가했습니다. 전두환 국가장 배제법을 더 이상 늦출 수 없는 이유입니다. 법안 처리 시기를 늦출 시 국가장 그대로 진행이 불가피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기자회견을 준비했습니다. 광주학살 책임자 전두환의 역사적 단죄, 전두환 국가장 배제법의 신속한 처리를 촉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광주 정신이 깃든 오일팔 국립묘지가 지역구인 광주 북구갑 국회의원 조오섭입니다. 우리는 왜 총을 들 수밖에 없었는가? 너무나 무자비한 만행을 더 이상 보고 있을 수만 없어서 너도 나도 총을 들고 나섰던 것이다. 오일팔 기록관에 보관되어 있는 천구백팔십 년 오월 이십오일 광주 시민군 궐기문의 한 구절입니다. 오월 십팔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사망자 백오십오 명, 상위 후 사망자 백십 명, 행방불명자 팔십일 명, 부상자 이천사백육십일 명, 영, 영행 구금 부상자 천백사십오 명, 연행 구금자 천사백사십칠 명, 기타 백십팔 명 등 총 오천오백십칠 명이 죽거나 다치고 감옥에 끌려갔습니다. 십일 십이 군사반란에 항거한 광주 시민을 향해 총부리를 겨누고 무차별적인 학살을 저지르, 저지르도록 지시한 신군부의 책임자, 그 이름은 전두환입니다. 전두환은 천구백구십육 년 서울지방법원에서 반란수괴, 내란수괴, 바-, 내란 목적 살인, 뇌물 수수 등의 혐의로 사형을 선고받았고 이듬해 대법원에서 무기징역형을 확정받은 중대 범죄자입니다. 대법원 판결문에는 시위에 대한 사격을 견, 전, 시, 대법, 대법원 판결문에는 시위에 대한 사격을 전제하지 아니하고서는 수행할 수 없는 성질의 것, 작전 범위 내에서는 사람을 살해하여도 좋다는 발포 명령이 들어있었음을 분명하다라고 발포 책임에 대한 명시를 하였습니다.
국민 앞에 사죄와 참회의 눈물을 흘려도 용서가 안 될 범죄자인 전두환은 발포 명령자가 전두환이라고 정확히 명시되어 있지 않다는 이유로 천구백십칠 년 회고록을 통해 발포 명령 사실 자체가 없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고 조비오 신부의 헬기 사격 목격 진술을 신부라는 말이 무색한 파렴치한 거짓말쟁이라고 사실을 왜곡해 사자 명예훼손 혐의로 일 심에서 징역 팔 월, 집행유예 이 년의 유죄 확정 판결을 받았고 현재 항소심 재판이 진행 중입니다. 열여덟 차에 걸친 지난 일 심 공판에서 전두환은 온갖 변명으로 재판에는 세 번밖에 출석하지 않으면서 십이 십이 군사반란 기념 만찬과 강원도에서 골프를 즐기며 전 국민적 공분을 사기도 했습니다. 십이 십이 군사반란으로 정권을 잡은 찬탈자, 군대를 앞세워 총칼로 국민을 살해한 학살자, 반성과 사죄 없이 진실을 왜곡하는 파렴치한 범죄자, 찬탈자이자 학살자, 범죄자인 전두환이 전직 대통령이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수십억 원에 달하는 국민의 혈세로 치르는 국가장의 영예를 누리게 할 수는 없습니다. 만약 전두환의 사후 장례 절차가 국가장으로 치러진다면 우리는 후손들에게 대한민국 민주주의와 정의를 어떻게 이야기해도 변명밖에 되지 않을 것입니다. 저는 지난 이천이십 년 유월 사일 제일 호 법안으로 전두환 국가장 배제법을 대표 발의했지만 현재까지 일 년이 넘도록 행정안전위원회 상임위의 문턱을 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대 국회는 구십 세의 천수를 누리고 있는 전두환이 사죄와 참회의 석고대죄 없이 국가장을 치르게 되는 역사적 오점을 남겨서는 안 될 책임이 있습니다. 이에 민주주의와 국민의 이름으로 군부독재의 역사적 단죄인 전두환 국가장 배제법의 신속한 처리를 촉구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삼십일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조오섭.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